들어가자.
뭐야, 다 어디 갔어?
I'm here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적의 공격까지
I'm here, I'm here.
아, 팝.
I'm here.
네, 몸은 좀 어때요?
이제부턴 진지 모드.
당신의 수호천사입니다.
Here, here.
아, 상황실에서 전파합니다.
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다들 빠르게 행정반으로 집합하십시오.
염.
당신에게 주문을
아, 싫어요. 오늘 주말이잖아요.
아, 대장님 오신답니다.
아, 부대 차렷.
<laughs> 내부반 청소할 수 있도록.
<laughs> 바로 저기. 야, 빗자루 들고 와.
홀리 쉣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, 이 양반은 주말에 놀러도 안 가고 뭐 하는 거야? <laughs>
등산이 나갈 것이지 왜 부대를 오고 그래 그냥.
그지, 그지. 다 거의 다 반응이 그렇다고. 아니면은, 아, 부부싸움 했나? <laughs>
<laughs> 와이프가 꼬들밥을 안 해준 것이죠.
그럼 바로 와야 되거든.
나 죽을 뻔했다.
오씨, 좆될 뻔했다.
아, 다리 고!
아, 바로 살린다고?
전투는 계속됩니다.
용감해.
화물로 뛰어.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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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
도망가. 저희 여러분, 여러분, 해줄 수 있는 대로 해줄 수.
메르시 메르시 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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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아니! 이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나 뒤에 힐 좀, 메르시 힐 좀, 메르시 힐 좀.
야야야야야, 메르시. 겐지 일로 와요.
돌진 좁은 우리의 피를 깎아서 상대를 먹는다. 오케이?
오케이.
우리가 한 명 죽을 때 상대 세 명 잡으면 되는 거야.
이런 거야.
다시 들어가자. 정비 정비 한 명 없으면 세 명 잡으면 돼.
아!
정비 우리 다 갈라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가네, 가네, 가네.
힐 밴, heal ban, heal ban, 다 힐 밴, 다 힐 밴.
나이스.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.
나이스, 뭔데, 이거.
이 자식들이 씨.
공써, 공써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절배, 한절배, 한절배.
쳐놓고.
뭐야, 우리 탱커.
빼, 빼, 빼야 돼, 형, 이제.
런! 호.
아, 저, 저 맥크리 때문에 진짜 맥크리가 오지게 보내, 나를.
근데, 호그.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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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두 명 없는 건 손해다. 뒤로 빠져. 더 빠져. 우린 뒤에서 한다.
어, 뽕, 뽕 달아.
힐 빠지고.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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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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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 빠져. 계단 쪽 계단 쪽. 돌진 준비 돌진 준비.
오케이.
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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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힐 밴 줄게. 힐 밴, 오리사 힐 밴, 오리사 힐 밴, 오리사 한다.
준비된 선수부터 격발!
오리사 힐 밴, 오리사 힐 밴, 오리사 잡아.
어씨 또 뻔.
이거
잠깐만, 호그가 너무 아픈데?
어.
살짝 뺄게요.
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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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천천히, 천천히. 힐 밴 넣어줄게, 힐 밴 넣어줄게. 호그힐 밴, 호그힐 밴.
나이스. 호글벤 호글벤 조져.
오, 커커커커커커.
그렇지. 다음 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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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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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 보자. 음, 메르시, 메르시.
잡을 수 있나 저거?
일이야, 저거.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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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우리 힐러들이 노출되고 있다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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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힐 밴, 한 힐 밴, 한 힐 밴, 한 힐
빠져. 우리 우리 하나 살려.
나 공수, 나 공수. 아나님, 나 쫓아봐요. 아, 쫓아봐요, 쫓아봐요, 쫓아봐요.
홀랄랄리 홀랄랄리. 바로 뽕줘 바로 뽕줘.
밴.
가자.
힐 밴, 힐 밴, 다 힐 밴, 다 힐 밴, 다 힐 밴, 다 힐 밴.
끌어줘서 고맙다 이 자식.
호구 잡아, 호구 잡아.
와, 거의 그냥
꿀 없어.
나이스.
아, 내 궁 날렸어.
힐 밴 전설인데 그냥?
너 너무 좋아 일펜.
어, 너무 달고, 너무 달고, 나있다, 나있다.
너무나 달고.
뭐야.
전설의 육 인궁이다.
개꿀이고 개꿀이고.
그냥 육 인이야.
어, 방, 방금 철군 줄 알았어.
그냥 던지면 힐 밴이야.
삼사로 격발 준비, 삼사로 격발 준비, 삼사로 격발 준비.
오케이 오케이.
격발 준비, 격발 준비. 힐 밴 또 넣어줄게.
완료 완료 완료.
넣어줘, 솔저 저기.
조정관 연발, 조정관 연발. 준비됐어, 격발.
호글밴.
어, 격발, 격발. 격발 빠졌다, 격발. 에익.
야, 거기 없어.
죽지 않아요.
솔저 이 층, 솔저 이 층.
이걸 또 살려? 봉고부터 깨줘, 봉고부터.
보호 깼어, 보호 깼어. 힐 밴 탱커 다 힐 밴, 야, 다 힐 밴, 다 힐 밴.
깼어, 깼어. 나이스, 나이스, 다이벤, 다이벤, 다이벤. 진짜 다이벤, 진짜 다이벤. 뒤로 뛸게요.
왜 이렇게 솔저, 솔저 이 층, 솔저 이 층. 호글밴.
호구 몰아가는 중, 호구 몰아가는 중.
솔저, 어.
호구 잡았어, 호구 잡았어.
우리 힐러 없어, 힐러 없어. 천천히 해야 돼.
나이스! 빠져, 빠져, 빠져.
나이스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어, 더 들어가? 우리 들어가, 우리 들어가. 나, 나만, 나만 버리고 나 흘리지 마. 나 두고 가지 마.
빼야 돼, 이제.
됐어 됐어 됐어.
됐어. 정비 후, 정비 후, 정비.
안, 뭐, 완벽했어.
정비, 선정비, 선정비.
완벽했어, 우리. 뭐, 입이 끝난 듯. 못 을 듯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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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직 몰라.
아무런 직다, 아무런 직다.
어, 나, 나, 맞다, 맞다, 맞다. 어, 맞다, 맞다, 맞다.
아나의 힐 밴 신호 떨어지면 갑니다. 어, 뭐야.
오케이, 뭐, 뭐야.
뭐야, 뭐야.
<laughs>
뭐야, 얘 왜 안 비벼?
Heal ban, heal ban, heal ban, heal ban, heal ban.
얘 나 왜 안 비벼?
뭐야, 진짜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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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묻었는데? 에반데? 에반데? 진짜로 못 다 버렸다고 한다.
다 힐 밴이야 그냥. 까불지 마. 어디를 어디로 올라고.
어디라, 어디라.
개웃기네.
아니, 왠지 오랜만에 하니까 꿀잼이네.
윈디가 쟤네가 브리를 절대 안 해.
그냥 유도탄이야.
브리 하나만 있어도 힘든데. 근데 브리해도 높겠다.
그 옛날 그 생각 나는 그런 조합인데
그런 거지, 그런 거지. 어떻게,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? 이 층으로 한번 뛰었다가 덮쳐야 되나?
그것도 되고.
일단 난 화물에 붙어있어.
아나는 화물 보고 루시우랑 딜러들이 같이 옆이든 뒤로 돌고 디바랑 난 이 층 쪽에 있다가 딜러들 콜 나오면 그때 덮치면 될 것 같은데.
응. 내가 메, 메, 매트릭스 켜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이 층, 이 층 덮지, 이 층.
상대 상대 힐 힐 자동 오질나게 기다림.
이것도 약간 눈반이랑 비슷해요. 이거 한조, 한조님이 돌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.
어, 트레이가 먼저 돌고, 우리는 화물 밀다가 트레이 도착하면은 그때 이 층 같이, 다 같이.
우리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지금 그, 그걸 모르겠어. 일 층에서 뛰어야 돼요? 이 층에서 뛰어야 돼요?
일 층에서.
일 층에서 그냥? 오케이, 오케이.
어, 일 층에서 이 층으로.
오케이.
일 오케이.
뛰는 타이밍에 힐 밴 던져줘.
일단 화물 같이 밀고.
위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백,
이렇게
한주님, 한주님 인사로 콜사인 해주세요 이거.
삼 라인, 예, 대시, 육백크리.
애쉬 확인.
콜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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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사인.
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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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들어가자!
가자! 가자!
갈갈.
나 죽는데?
어?
<laughs>
어? 뭐야?
힘든데?
나, 나만 올라갔어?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화물 밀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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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다음, 다음, 다음. 여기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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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라인 필, 라인 필. 오, shit the fuck.
접수.
Nice.
아니, 백크리, 백크리 선남 저거 뭐야? <laughs> 나 성남 당했어.
그럼 난 도망가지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나도 이 층 먹으러 가야겠다.
아니, 이거 브리, 브리나 맥크리 먼저 보자, 이거.
오케이.
아우씨.
그러면 이거 한, 한 단 두 탄 하다가 정 안 되면 라자 해야 될.
이거 뽕 오니까 뽕 받고 브리 녹이면서 하자. 나 좀 때려봐, 얘들아. 그래.
뽕 쳤어.
이 층 갈까? 이 층 갈까? 또 왔다, 이제. 하나. 하나.
뽕 줘, 뽕 줘, 뽕 줘, 뽕.
아니야, 잠깐, 우리 팀 왜 이렇게 아파요? 아니, 아니, 아니.
어우, 쉣, 좆됐다.
이거, 이거, 왜 이렇게 아파요, 이거?
아, 뭐야.
이거 누구 뽕 줘야 돼? 이거 윈스 뽕 줄게, 그냥.
오케이.
음.
가자.
널 뽕을 주라고? 오케이, 오케이, 고고고.
아유, 아프다.
가자, 가자, 가자. 간다!
뛰어봐, 뛰어봐.
아, 헬스.
브리부터! 브리부터!
라인 산다, 라인 산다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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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라인 일 배.
야, 브리 못 녹여. 이거 포커싱 갈렸어.
아, 라인.
우리 포커스 갈렸어.
하나 컷.
갈렸어, 포커스 갈렸어.
아.
나 이거 이 층 먹을래.
라인까지 없는데? 어?
내가 이 층 먹을래.
뭐야, 자신님.
나만 이 층 갔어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아, 그 대결 때는 이 층 보고 우리는
이 층 갔으면은 됐는데, 이 층에 자리 하나 맥클밖에 없었는데.
해봤구나. 따로 따로 꼭 보였네. 그렇구나, 우리가.
맥크리 볼 수 있나, 지금?
어, 가능.
힐 밴, 차례 힐 밴, 차례 힐 밴.
나이스, 자리 없다. 천천히, 천천히. 다음, 다음, 다음 점프 준비, 다음 점프 준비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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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 안 보여.
하나, 둘, 셋!
채웠다, 뭐 채웠다. 라인 채웠다, 개꿀.
나이스!
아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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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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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나이스!
미키님, 라인 채워드렸습니다.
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
왜 이기지?
살았다.
궁 없는 자의 최후다.
그렇다.
나갔다.
<laughs> 나가 버렸.
Oh shit.
아하, 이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오우 쉣.
와, 진짜.
완벽했다.
라인 개꿀 잡았다 이 말이죠.
너무 빨리 이기는데, 계속? <laughs> 아, 씨.
<laughs> 뭔가 완막에 한 번에 끝나네 그냥.
버그가 걸렸어.
그러니까.
다.